영원한 여정, 특별한 동행, 국립중앙박물관 특별전 속 보물찾기. 옛날 옛날 한옛날에 신라와 가야 사람들은 머나먼 하늘나라로 영원한 여정을 떠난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말탄 사람, 배, 집 등 다양한 형상을 본뜬 상형토기와 악기 연주자, 거북이, 멧돼지 등 여러 모습의 흙인형으로 꾸민 토우장식 토기를 만들어 무덤에 죽은 이와 함께 묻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열린 영원한 여정, 특별한 동행, 상형토기와 토우장식 토기 특별전은 신라인과 가야인이 제작한 상형토기와 토우장식 토기들을 우르르 만날 수 있는 흥미로운 전시예요. 전시에 출품된 귀엽고 인상 깊은 토기들을 상형토기와 토우장식 토기로 나누어 즐겁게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상형토기. 보물, 함안 말이산 사십오 호분 출토 상형토기 일괄. 아라가야의 왕과 귀족들의 무덤인 함안 말이산 고분군. 그곳의 수많은 무덤들 중 사십오 호분에서 일괄로 발견된 상형토기 다섯 점 세트예요. 다섯 점 중 가장 귀여운 토기는 토실토실한 엉덩이를 지닌 사슴 모양 뿔잔입니다. 뒤돌아보며 경계하는 사슴의 등짝에 뿔잔을 올려놓았어요. 배 모양 토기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아라가야인들이 타고 다닌 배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유물이에요. 굴뚝이 여럿 달린 듯한 이 토기는 등잔입니다. 중앙의 주둥이로는 기름을 넣고 다섯 굴뚝에는 심지를 꽂아 불을 붙이는 구조예요. 나머지 두 점은 집 모양 토기입니다. 아라가야 사람들이 거주한 집의 모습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유물로 아홉 개의 기둥 위에 집을 올린 고상가옥의 형태예요. 이들 토기는 아라가야인들이 세상을 떠난 이를 위해 무엇을 준비했는지 보여주기에 의미 깊고, 가야인과 신라인이 만든 상형 토기들의 양상을 대표적으로 보여주기에 흥미롭습니다. 가야와 신라 사람들은 사슴 모양 뿔잔 같은 동물 모양 토기나 뿔잔이 달린 토기를, 배 모양 토기처럼 이승에서 저승으로의 이동을 상징하는 말, 신발, 수레바퀴, 배 모양 토기를, 저 세상에서 어둠을 밝히는 데 쓰일 등잔 모양 토기를, 영혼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 되어줄 집 모양 토기를 즐겨 만들었어요. 새 모양 토기들. 경주와 주변 지역에서는 새 모양 토기가 종종 발견됩니다. 모습은 대체로 오리 같은데 부엉이스러운 경우도 있고 조립형 오리발을 달고 있기도 하고 저마다 각각 다채로운 형상을 띠고 있어요. 옛사람들은 새 모양 토기를 만들며 영혼이 하늘로 편히 날아가기를 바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보물, 도기, 서수형 명기. 경주 미추왕릉 앞에 있는 무덤에서 출토된 상서로운 동물 모양의 토기예요. 거북처럼 둥글납작한 몸체, 밖으로 말린 위아래 입술과 길게 내민 혀가 특징적인 머리, 돌기가 달린 요동치는 꼬리를 갖춘 아마도 용을 표현한 듯한 하지만 괴수 같기도 한 토기로 생김새가 아주 독특합니다. 해맑은 강아지 토기. 경주 탑동 삼호무덤에서 나온 아마도 강아지를 표현한 듯한 아주 귀여운 토기예요. 해맑은 눈웃음과 날름 내민 혓바닥이 참 사랑스럽습니다. 보물, 도기, 말머리 장식, 뿔잔. 부산 복천동 고분군에서 발견된 말머리 장식을 한 뿔잔이에요. 단출한 표현이 매력적입니다. 뿔잔 두 점이 함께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데 이번 특별전에는 그중 한 점만 출품되었어요. 국보, 도기, 기마인물형 뿔잔. 김해시에서 출토되었다 전하는 걸작입니다. 말갑옷을 갖춰 입은 말 위에 올라탄 갑옷을 갖춰 입고 방패와 창을 든 무사의 뒷자리에 U자형 뿔잔이 달려있어요. 삼국시대 기병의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멋진 토기입니다. 국보, 도기, 기마인물형 명기. 경주 금령총에서 출토된 토기 한 쌍이에요. 말같춤이 좀 더 화려한 토기는 주인, 다른 토기는 하인을 표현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상투머리, 아래턱에서 끈으로 여민 고깔 형태의 모자, 마치 유니콘의 뿔처럼 묶어 올린 말갈기, 진흙 튀는 걸 막는 말다래, 발을 걸치는 등자 등 신라인의 복식과 말갖춤에 관하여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 중요한 유물이에요. 말 모양 토기들. 고대인의 주요 교통수단인 말을 소재로 삼은 토기예요. 등에 사람을 태운 큼직한 말, 오동통한 말, 뿔잔을 짊어진 날렵한 말, 뿔잔을 짊어진 듬직한 말 등 각양각색의 말들은 저세상으로 가는 이들의 귀한 동료였습니다. 신발 모양 토기. 부산 복천동 고분군의 오십삼 호분에서 발견된 신발 모양 토기 한 쌍이에요. 샌들처럼 생겨 여름에 신으면 시원할 것 같습니다. 리움미술관에 있는 보물, 도기, 신발 모양 명기와 견주어 보면 모습이 아주 달라 당시에도 신발 종류가 꽤나 다양했겠구나 싶어요. 보물, 도기, 바퀴장식 뿔잔. 수레바퀴가 달린 뿔잔입니다. 동글게 말린 고사리 모양 장식도 붙어 있어요. 둥근 수레바퀴 덕에 저승 가는 길이 한결 수월할 것 같습니다. 수레바퀴 장식 토기들. 유사한 구성의 수레바퀴 장식 토기들이에요. 수레바퀴 모양새가 제각기 달라 이채롭습니다. 수레 모양 토기. 온전한 수레의 모습을 갖춘 토기예요. 사실적인 모습에 더욱 눈길이 갑니다. 배 모양 토기들. 경주, 대구, 김해, 창원 등 여러 장소에서 발굴된 배 모양 토기들이에요. 파도를 막는 판이 설치된 배들은 바다에서, 그렇지 않은 배들은 강에서 항해했던 배로 추정됩니다. 이번 전시에는 출품되지 않았지만 보물로 지정된 배 모양 토기도 있어요. 등잔 모양 토기들. 비슷하지만 다른, 단순하면서도 복잡한, 사자에게 밝은 빛을 선사하는 등잔 모양 토기들입니다.
부산광역시 유형문화재 도기 집 모양 명기. 특이한 구조를 지닌 집을 본뜬 토기예요. 맞배 지붕에 한쪽은 기둥 두 개가, 다른 한쪽은 반원형의 건물이 받치고 있습니다. 실제 한 건물을 본으로 삼은 것인지, 만약 그렇다면 어떠한 용도의 건물이었을지 참 의문이에요. 집 모양 토기들. 고양이가 지붕 위에서 지켜보는데도 쥐 두 마리가 몰래 사다리를 기어오르는 집. 단정한 일 층 집, 기우뚱한 고상가옥 등 망자에게 편안한 쉼터가 되어줄 친근한 토기들입니다. 둘. 토우장식 토기. 국보 토우장식 장경호. 흑인형으로 장식한 목이 긴 항아리 두 점이에요. 신라인이 만든 수많은 토우장식 토기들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수작으로 사방에 토우가 붙어있어 두리번두리번 볼거리가 많습니다. 큼직한 토우들이 붙어있는 항아리는 경주 노동동 십일 호 무덤에서, 자잘한 토우들이 붙어있는 항아리는 경주 미추왕릉지구 계림로 삼십 호 무덤에서 출토되었어요. 큼직한 토우 항아리에 토우가 달린 부분을 넓게 펼치면 이렇습니다. 지팡이를 든 사람과 정면을 바라본 사람 사이에 개구리를 물고 있는 뱀 셋이 등장해요. 자잘한 토우 항아리에 토우가 달린 부분을 넓게 펼치면 이렇습니다. 연주하는 사람, 거북이, 새, 개구리를 물고 있는 뱀 등 여러 토우들을 볼 수 있어요. 개구리를 물고 있는 뱀이 두 항아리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데 옛 신라인들에게 어떤 의미를 지녔을지 참 궁금합니다. 보물, 부산 복천동 십일 호분 출토, 도기 거북장식 원통형 기대 및 단경호. 부산 복천동 고분군의 십일 호분에서 출토된 목 짧은 항아리와 그릇 받침이에요. 둥그스름한 항아리는 잘생겼고 듬직한 그릇 받침은 기어오르는 거북이 한 마리를 툭 붙여 재미를 더했습니다.
동물, 토우들. 주로 경주에서 발견되는 토우장식 토기들에는 다종다양한 동물 토우가 등장해요. 개, 사슴과 개, 멧돼지, 표범 등 들짐승뿐만 아니라 뱀과 개구리, 거북이, 거북이와 물고기, 가재, 해삼, 불가사리, 오리와 물고기, 가마우지 등 육해공을 아우르는 생물들을 흙인형으로 빚어 아기자기하게 토기를 장식했습니다. 사람 토우들. 토우장식 토기에는 과거의 일상을 보여주는 사람 토우들이 가득해요. 모자 쓰고, 지팡이 짚고, 노젓고, 말 타고, 활 쏘고, 연주하고 춤추던 선조들의 즐거운 한때를 토우를 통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내며 슬픔에 잠기는 서름은 옛날과 오늘날이 다르지 않음도 토우를 통해 느낄 수 있어요. 상형토기와 토우장식 토기 이후 토용의 등장. 육 세기 신라가 불교를 받아들이며 개개인을 위한 거대한 무덤보다는 묘실의 반복 사용을 위한 출입시설이 마련된 돌방 무덤이나 화장 후 뼈를 그릇에 담는 장례 방식이 유행합니다. 이에 따라 죽은 이와 함께 물건을 가득 묻던 전통이 자취를 감추며 상형토기와 토우장식 토기는 점차 사라지고 흙으로 만든 인형인 토용을 제작해 죽은 이를 기리는 사례가 나타나요. 칠 세기 후반에서 팔 세기 전반에 조성된 굴식 돌방 무덤인 사적, 경주, 용강동 고분에서 나온 신라 사람을 표현한 토용들은 상형토기와 토우장식 토기 대신 토용을 부장한 대표적인 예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원한 여정, 특별한 동행, 국립중앙박물관 특별전 속 아기자기한 토기들을 만나보았어요. 토기를 한자리에서 와르르 만날 수 있는 참 재밌는 전시였습니다. 이 땅을 살아간 선조들이 빚은 상형토기와 토우장식 토기들은 세상을 떠난 이를 위한 특별한 동행이자 과거를 만나러 온 관람객들을 위한 귀엽고 친근한 선물 같아요. 문가힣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